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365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저희 남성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브랜드이죠. 볼보의 S90 인스크립션 사륜구동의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볼보라는 브랜드 자체는요, 남성분들을 떠나서 여성분들도 요즘에는 아주 고급스러운 이미지 덕에 사랑을 많이 받아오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이 볼보 S90을 구매하신다는 거는 내 자신, 내 가족 생각을 많이 하는 따뜻한 남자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실제로도 유럽에서 진행하고 있는 자동차 안전성 테스트에서 유일무이하게 5점 만점에 5점을 받은 자동차가 바로 이 볼보 S90이라는 모델입니다. 와, 이 멘트 정말 죽이지 않나요? 저희 사모님한테 한번 들려주시면요, 당장 요거 사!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은데요. 디자인 역시 너무나도 예뻐진 2세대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당당하고 힘찬 디자인을 함께 즐길 수 있을 만한 자동차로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안전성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자동차가 오늘 얼마인 줄 아시나요? 비싸 보이지만 정말 저렴한 금액, 고작 2,490만 원밖에 안 합니다. 진짜로 저렴한 금액에 모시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늘은 이 볼보 S90이 어떠한 매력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10만원 혜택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시고 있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10만원 상당의 추가 혜택은 물론 추가 상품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D5라는 바로 디젤 엔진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가 굉장히 우수한 녀석으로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속 연비가 무려 20km까지나 나온다고 하는 연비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신형 디자인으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으로 탈바꿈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면부의 옵션도 굉장히 많아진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방 카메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사용하실 때 아주 좋을 만한 모델입니다.
전체적인 차량 사이즈는 국산차에는 K7 그랜저급의 대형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입차에는 이 세그먼트급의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게 전장의 길이가 이 세그먼트급 모델보다 더 길다고 합니다. 그 이유인 즉슨 바로 실내 공간이 훨씬 더 넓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실 때 아주 최적의 자동차가 이 볼보 S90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실내 인테리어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실제로 한번 보세요. 너무나도 우아하고 럭셔리한 실내 디자인과 인테리어를 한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인스크립션 등급으로 넘어오면서 실내 우드 라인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되고 날렵해진 디자인까지 한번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보워스 앤 윌킨스라는 아주 고가의 스피커가 실버 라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오케스트라가 따로 없다. 실내 사운드가 아주 빵빵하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 디스플레이도요, 굉장히 넓은 인치수의 디스플레이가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열선과 통풍, 핸들 히팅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보시면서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Around view 시스템이 포함이 되어 있는 후방 카메라까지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런 콘솔 라인 쪽 우드 라인 자체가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와, 동승자 분들도 너무나도 만족할 만한 자동차일 것 같아요. 이 가운데 볼보라는 엠블럼 자체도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함께 풍겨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할 때는 아주 최적의 자동차가 볼보 S90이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안전성의 대명사 볼보 S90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식 볼보 S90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주행거리 15만 킬로를 주행한 자동차입니다. 주행거리가 조금 많아서 고민이시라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해당 차량은 6개월간 무상 수리를 해드리고 있는 세이프티 6에 가입이 되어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걱정 없고 부담 없이 타셔도 될 만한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 금액 2,490만 원에 이 볼보 S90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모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